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CES 이공이오 현장에 나와 있고요. Dive In. 네, 오늘 가장 주목할 만한 드론 관련된 기업인데요. 드론메이커스
네, 드론메이커스 주식회사 정다빈 연구원입니다.
정다빈 연구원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드론메이커스 주식회사의 정다빈 연구원입니다.
CES 이제 마지막 날인데 어떠셨어요?
네, 맞습니다. 아, 저희가 어쨌든 두 번, 이 년, 이 년 연속 참가인데요.
아, 그래요? 오,
작년에는 저희는 어, 자, 관람객으로 왔고, 이번에 첫 전시인데, 네, 관람객으로 왔고, 이번엔 첫 전시인데, 어, 정말 다양한 기업 관계자분들과 그런 해외 기업분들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너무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
참가한 게 네. 네. 그럼 부스로 드론메이커스는 어, 어떤 회사인지 간단하게 한번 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는 액화수소, 액화수소 드론과 어, 이브이톨과 같은 드론, 산업용 드론을 제조하고 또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네. 네.
어,
어떤 좀 차별화된 기술, 어, 솔루션이 있는지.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액화, 액화수소 드론은 기존의 드론이 갖고 있는 어, 자, 짧은 시간에 자, 그 채공 시간이라는 걸 보완할 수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열세 시간 동안에 비행을 한 내부적인 기네스 기록을 세운 그런 경험, 그런 기, 그런 바 있고요.
오. 기능, 아, 네.
네. 그리고 네.
또 챗지피티 기반의 또 어떤 서비스 가능하다고.
네, 저희는 이번 전시했던 부분은 어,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드론을 제어하는 어, 기술을 이번에 선보였습니다. 어, 기존의 경우 조종기로 수동 조종을 하거나 네, 아니면 지상 제어 시스템을 이용해서 제어를 했어야 되는데 이번에는 일반인들, 드론에 친숙하지 않은 그런 사람들도 자연어로 이렇게 명령을 하여 드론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그 실질적으로 드론 관련된 비즈니스를 많이 하고 있는데, 어, 드론메이커스에서 좀 타깃으로 하는 비즈니스 대상, 어, 어떤 분들이 좀 같이 비즈니스 할 수 있는지.
네. 네. 저희는 비-, 저희 비즈니스 모델은 비투비와 비투지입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는 철도기술연구원과 같은 아니면 해양, 해양, 해양 수사, 해양관리부와 같은 정부기관과 협력하여 어, 상괭이라는 토, 토종 돌고래를 찾는다는, 찾는, 찾, 아니면 네, 소음 측정을 하는 그런 다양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이번에 그러면 씨이에스에 나오셨는데 조금 좀 주목할 만한 미팅? 좀 이슈가 될 만한 비즈니스가 향후에 될 만한 그런 것들이 있는지.
어, 저희가 어, 차세대 배터리 기업과 이번에 미팅을 진행을 했고 저희의 드론 기술에 마음에 들어 하셔서 지속적으로 협력을 할 예정이고요.
네, 네. 네.
어, 해당 회사는 이제 해외 미국 회사와 네, 연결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년 드론 메이커스의 master plan. 올해는 어느 쪽에 좀 집중을 하고 어떤 부분을 좀 build up 하겠다.
어, 네, 저희는 지금 보, 보시는 어, 소프트웨어 기술을 고도 개발해서 어, 모든 산업용 드론에 접목하여 모든 이들이 손쉽게 드론을 제어할 수 있는 것이 목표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요번에 이제 어떻게 보면 건국대학교 지원으로 나오셨는데 건국대에서 좀 많이 도와주시죠?
네. 네, 일단 건국대학교는 창업을 전폭적으로 지지하고 계시고요.
네, 네.
정말 많은 지원과 격려해 주시고 있고요.
네.
특히나 이번 부스 운영 같은 경우 정말 많은 지원과 좋은 말씀 해주셔서 어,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씨에스
드론메이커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